뭐야, 또 왜 소리가 안 나? 아, 절로 가봐. 어, 어, 아.
나는 어,
또 보세. 마을에선 안 돼.
시바일러 시바일러 레이디 플레이 레이디 플레이.
많은.
어이, 인사 잘했습니다. 아우, 힘들어요, 힘들어. 달려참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고? 하하. 자, 저 꽈배기 2대1로, 예, 꽈배기 31, 35랑, 네, 한 장 교환 가능합니다. <laughs> 새 집이요? 아우, 아직 이게 좋긴 합니다. <laughs> 그냥 내 돈 주고 산다고? 아, 뭘 또 그렇게까지 사. 있는 걸로 하면 되지.
아, 피곤하다. 진짜 피곤해. 아니, 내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가져가라고 가져가라고 할 때는 바꿔준다고 가져가라고 가져가라고 할 때는 방 안 잡고, 저러면 이제 또 바꿔달라 그러다가 저러고 있다. 방 잡으라고 할 때는 어디 가갖고 대답도 안 하고. <laughs> 정신이 올까라고. 렙업 많이 했다고? 92렙인데 뭐. 아니, 피참, 저기 뭐야. 피참 하나만 더 주면 안 돼? 피참 하나만 더 주면 안 될까? 아무거나? 모양 상관없이. 인간적으로 하나만 좀 저거 좀 해야 되겠어. Thank you, thank you. 아, 인간적으로 피참이 하나 더 있어야 돼가지고. Thank you, 고마워요. 이거 이제 하나만 바꾸면 돼. 그건 뭐야? 아, 똑같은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혹시 일반, 걔 뭐야? 일반 이거 투창참 하나 필요한가? 일반 투창참 하나 필요하면은 갖다 쓰시고. 나는 일단 요걸로 당분간은 좀 하고 두 개만 바꾸면 된다. 이제 두 개만. 요거랑 두 개만 바꾸면 돼. 그니까. 아휴, 이게 모양까지 맞추면 어느새 변태가 돼버려가지고 이거, 아, 이거 큰일이네 이거. 어? 자기야, 벌써 픽업했대. 저는 오늘은 피곤해가지고. 어? 여기가 아니야? 피가 2200까지 떨어진다고? 나는 2700까지 올라갔어. 굉장하구만. 아니, 여기에 떠있으면 어디라는 거야? 이거 고통의 전당이라는 얘기인가?
피가 거의 3000 가까이 되는데? 거의 피통 깡패인데 그냥? 근데 이게 피통이 이게 의미가 없어. 피가 안 달아. 피가 달 일이 없어가지고. 그죠? 이게 2000 그냥 간신히 넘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 피가 안 달아. 반 이상 다는 꼬라지를 못 봤어. 그냥 마나 짱짱하게 올려도 돼. 솔직히. 피 별로 신경 안 쓰는 사람이면 마나 짱짱하게 올려도 될 것 같아. 챔피언 소드? 이건 뭐야? 챔피언 소드는 안 쓰는 거잖아 이거. 이건 뭔지 모르겠어. 챔피언 소드는 뭐야? 음식을 엄청 빨리 만드네. 짱깨집이. 시킨지 지금 자기 한 15분 됐니 우리? 어? 모른다고? 아니 그나저나 따미님은 어떻게 어제 그거 저거 받으시고 사장이 좀 편안해지셨습니까?
마나가 부족해.
스테닛이라 남는 템들을 좀 지원을 해드렸는데 어떻게 좀 편안해지셨는지. 그거 안 팔려요 절대. 그거 며칠 전부터 계속 올라오고 있던 건데 안 팔려. 절대 안 팔려. 36피 3자 절대 안 팔려. 실제 거래된 거 보면 1베르 뭐 내가 거래했던 오음도 막. 아 신세계를 경험하셨다고? <laughs> 이제 시작이신 겁니다 그게.
이제 앵벌의 늪에 빠지신 겁니다. <laughs> 어떻게 오늘부터 이거 파괴참 가격 좀 내려갔나 한번 쓱 볼까? 페잇 맞추려고? 페잇을 뭐하러 근데 굳이? 페잇은 라스마도 아닌데 굳이? 아직은 가격이 안 내려왔네 파괴참. 어? 아, 삑사리가 심해서 붙어 쓴다고? 70짜리. 짱가님. 짱가님은 그때 그 60락각자벨마 아니야?
반갑네.
60락각자벨마? 맞아, 그냥 신탄 써. 굳이 그거 세팅 바꾸려 그러면 어려워진다니까. 마상을 가든 이게 다른 사람 이게 정해져 있는 게 신탄 불사자벨마랑 이 마상자벨마 딱 이게 정해져 있는 기준이 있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다른 세팅을 하려고 그러면 돈도 많이 들어가고 세팅이 계속 어려워.
그래서 이 딜뽕으로 신탄 불사 자벨마를 하든, 아니면 이 극도의 편안함으로 마상 자벨마를 하든 둘 중에 하나야. 사람들이 계속 이 세팅을 괜히 추구를 하는 게 아니야. 락각이랑 딜 차이 얼마나 나냐고. 실질적으로 60락각 노무공 자벨마보다는 마상이 훨씬 세고, 신탄 불사자벨마, 무공든 신탄 불사자벨마랑 비교하면 신탄 불사자벨마가 딜 자체는 1.5배 이상 센 느낌이고, 마상자벨마는 속도는 더 빠르지만 확실히 애들이 한 방에 터지는 느낌은 아니고, 그 차이? 1인방에서는 차이 없고 이제 8인방 했을 때 느낌을 얘기하자면 그래요. 어떤 거? 딜? 딜을 말을 하는 거야? 그렇지. 공속에서 오는 것 때문인데. 그러니까 실질적인 이게 1인방, 다인방의 차이. 1인방을 할 거면 다 의미가 없는 거고, 다인방에서 차이를 느껴야 돼. 다인방에서. 3인방 모르겠네. 피통 얼마나 되는지. 근데 3인방도 차이 크게 못 느껴요. 이거 8인방 돼야 큰 차이가 나지. 3인방까지는 1인방이랑 큰 차이가 없어. 그러니까 3인방까지는 차이를 못 느껴. 느낄 수가 없어. 풀방이 돼야지 느낌이 오지.
구탄 들면 모자라는 느낌인데 신탄 들면은 잘 나온다고? 먹자. 문 앞에. 이게 신탄에 락각 세팅을 해야 구탄과의 이 차이점을 알 수가 있어. 신타이탄에 다뎀 락각작을 하고 불사자배만 세팅을 해야 느낄 수가 있어. 가자, 먹자. 나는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밥 먹고 오늘은 좀 일찍 쉴게요. 오늘 그냥 일찍 자야 돼. 뭐 더 이거 할 수 있는 상태가 못 돼. 나 잠도 못 자고 오늘 이사를 했던 거라.
엄마, 여기 우리 집이 아니라
오늘은 조금 일찍 들어가 보겠습니다. 선생님들.
낯설어.
잠깐 생존 신고하러 왔던 거라. 이사 잘했다고.
낯설어.
오늘은 들어가 볼게요. 내일들 봅시다. 내일 아침에 방 정리 좀 하고 점심 조금 지나고 볼게요.
아빠 엄마도 줬어.
줬다고?
어. 왜
맞아.
왜 우리 거실에서 먹을 거야?
자, 내일 뵙겠습니다.
거야.